트럼프가 그린란드를 사겠다는 말을 들으면 보통은 다들 이렇게 반응합니다. 또 쇼하고 있네. 저 양반 또 헛소리하네. 그런데 2026년 1월 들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백악관이 그린란드 구매를 포함한 여러 옵션을 실제로 검토하고 있고 필요하면 군사 옵션도 배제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발언이 공개됐습니다. 이제 이건 가십이 아니라 실제 정책 시나리오로 들어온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린란드가 진짜 팔리냐가 아닙니다. 덴마크는 반복해서 그린란드는 매물이 아니라고 못 박고 있고 그린란드에서도 미국 편입을 원치 않는 여론이 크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미국이 돈은 섭섭치 않게 줄 테니까 국방과 외교 권한은 사실상 미국한테 넘겨라는 식의 반강제적인 계약을 들이밀거나 심지어 군사 옵션까지 공개적으로 거론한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이건 북극을 둘러싼 규칙을 아예 새로 쓰겠다는 미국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딱 하나입니다. 그린란드가 미국 쪽으로 더 강하게 묶이는 순간 한국의 조선과 물류는 기회를 잡느냐 아니면 기회를 뺏기느냐. 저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기회가 자동으로 굴러 들어오진 않습니다. 미국이 요구하는 조건과 기준을 맞추면 축복이 될 수 있지만 애매하게 눈치만 보다가 타이밍을 놓치면 그 기회는 경쟁국으로 넘어가면서 한국에겐 재앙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우선 시기를 조금만 돌려보죠. 2019년만 해도 트럼프의 발언은 단순 해프닝이었습니다. 하지만 재집권 후 전략을 보면 미국은 그린란드를 러시아와 중국을 동시에 견제할 북극권의 불침항모, 즉 안보의 최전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남들은 이걸 기행이라며 웃을지 몰라도 한국은 웃을 시간이 없습니다. 한국 조선소와 부산항이 북극판에서 주인공이 되느냐 아니면 들러리가 되느냐가 걸린 밥그릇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미국이 왜 이렇게까지 그린란드에 집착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자원전쟁의 판을 뒤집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중국 눈치를 봤던 결정적인 이유, 바로 희토류죠. 반도체, 전기차 모터, 미사일 유도장치까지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드는데 중국이 전 세계 생산의 70%, 가공의 90%를 꽉 쥐고 전 세계를 협박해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린란드가 이 중국의 독점을 깨부술 유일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그린란드 남부에는 탄브리지라는 광산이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물건인 게 희토류가 포함된 광석 자원량만 무려 47억 톤에 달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질입니다. 중국 광산은 핵심 자원인 중희토류 비중이 1% 남짓입니다. 쉽게 말해서 흙 속의 보석이 1% 섞여 있다는 거죠. 그런데 탄브리지는 전기차 모터의 심장인 디스프로슘 같은 비싼 중희토류 비중이 무려 27%가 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제하면 이제 중국한테 희토류 때문에 굽신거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한국 배터리 기업이나 방산 기업들도 중국 눈치 안 보고 미국 라인만 잘 타면 안정적으로 자원을 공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물류혁명입니다. 북극 항로가 열리면 그냥 항로 하나가 추가되는 게 아니라 환적 거점과 보험과 금융이 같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흐르는 파이프라인 자체가 바뀌는 거죠. 지도를 보면 지금 부산에서 로테르담까지 가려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해서 지구 반바퀴 약 22,000km를 돌아가야 합니다. 꼬박 40일 정도가 걸리죠. 그런데 북극 얼음이 녹으면서 열린 북극 항로를 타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길로 오면 거리가 13,000km대로 확 줄어듭니다. 거리는 40% 가까이 짧아지고 운송시간은 열흘 이상 단축됩니다. 기름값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는데 해운사들이 미치지 않고서야 이 길을 안 쓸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한국에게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 북극 항로가 열리면 전 세계 항구 중에서 누가 제일 떼돈을 벌까요? 세계 최대 항구라는 중국 상하이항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부산항입니다. 물론 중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상하이항 앞바다의 얕은 수심 문제를 해결하려고 먼 바다에 인공섬까지 쌓아서 양산 심수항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돈을 쏟아부어도 바꿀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지리적 위치입니다. 북극 항로를 타고 내려올 때 가장 먼저 만나는 동해의 첫 번째 심수항이 부산이라는 사실, 이건 변하지 않는 팩트입니다. 기름값을 아끼고 시간을 줄여야 하는 선박들이 굳이 더 남쪽으로 내려가서 복잡한 중국 항구를 찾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실제로 한국 정부도 이 기회를 잡으려고 2016년 9월 시범운항을 추진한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미국의 통제권입니다. 그린란드는 북극해에서 대서양으로 빠져나가는 길목, 이른바 GIUK 갭의 서쪽 벽을 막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 시 미국은 여기서 중국 배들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그럼 글로벌 선사들은 위험한 중국 항구 대신 미국의 동맹국이자 안전한 부산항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바로 조선업입니다. 여기가 진짜 한국의 독무대죠. 북극바다는 그냥 바다가 아닙니다. 영하 50도의 추위를 견디고 두께 2m짜리 얼음을 깨부수면서 나아가는 특수선박, 쇄빙 LNG선이 필요합니다. 이 기술 전 세계에서 누가 1등일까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러시아 야말 프로젝트 때 한국 조선 3사가 쇄빙 LNG선 15척을 싹쓸이해서 완벽하게 인도했습니다. 그 선박들은 지금도 북극 항로에서 안정적으로 운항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이 야심차게 만든 CSI 글래드스톤호는 2018년에 얼음바다도 아니고 호주 앞바다에서 고장나서 멈춰섰습니다. 기술 격차가 명확하죠. 여기에 미국이 룰을 바꾸는 움직임까지 더해지면 판은 더 빠르게 한국 쪽으로 기웁니다. 미국은 지금 무역 대표부를 통해 중국의 해운, 물류, 조선 지배력을 문제 삼고 있고 중국 영계 선박에 항만세를 부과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선사들 입장에선 싼 맛에 중국 배를 썼다가 세금 폭탄 맞느니 기술 확실하고 미국이 신뢰하는 한국 조선소로 주문을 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트럼프의 그린란드 인수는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닙니다. 이건 중국의 자원 독점을 깨부수고 러시아의 군사적 목줄을 조이겠다는 미국의 거대한 양면 전략입니다. 북극바다의 절반을 차지한 러시아를 GIUK 갭으로 가둬버리고 경제적으로는 신뢰할 수 없는 중국과 러시아를 뺀 채 동맹국끼리만 공급망을 새로 짜겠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은 아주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미국이 판을 깔아준 북극 항로의 물류는 부산항으로 쏟아져 들어올 것이고, 러시아도 중국도 만들지 못하는 그 얼음바다를 뚫는 최첨단 쇄빙선은 결국 우리 한국 조선소에 주문이 폭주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시나리오에는 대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지금 미국은 프로젝트 2025를 통해서 전 세계에 묻고 있습니다. 너네들 내 편 확실해? 미국이 원하는 건 단순 하청이 아니라 신뢰 가능한 파트너입니다. 특히 북극 전략에서 피아 식별은 더 확실해질 겁니다. 물론 중국은 여전히 중요한 교역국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봅시다. 북극이라는 무대, 희토류라는 자원, 미래의 물류의 항로, 이 모든 판을 지금 누가 새로 짜고 있습니까? 미국입니다. 과거처럼 눈치 보며 애매하게 줄타기 하다간 미국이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한번 못 얹어보고 덴마크나 일본 같은 경쟁국들이 잔치하는 걸 구경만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뼈아픈 현실도 직시해야 합니다. 외교적으로 줄만 잘 선다고 끝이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부산항이 북극 항로의 그 엄청난 물동량을 다 감당할 체급이 되느냐? 아직 한참 부족합니다. 미국이 기회를 줘도 우리가 담을 그릇이 작으면 흘러 넘칠 뿐입니다. 트럼프가 북극의 얼음을 깨고 있습니다. 그 뒤로 엄청난 부의 기회가 열리고 있죠. 미국이 판을 흔드는 지금 대한민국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준비된 자, 그리고 흐름을 타는 자에게만 온다는 건 확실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